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육일 화요일 아침 매일 성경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오늘 말씀 묵상 시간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제이십칠 장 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백이십삼 쪽경에 있는 출애굽기 제이십칠 장 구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는 성막의 뜰을 만들지니 남쪽을 향하여 뜰 남쪽의 너비가 백 규빗의 세마포 휘장을 쳐서 그 한쪽을 당하게 할지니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 스물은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기름때는 은으로 할지며 그 북쪽에도 너비가 백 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기둥의 받침 스물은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뜰의 옆 곧 서쪽에 너비 쉰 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동쪽을 향하여 뜰 동쪽의 너비도 쉰 규빗이 될지며 문 이쪽을 위하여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요 문 저쪽을 위하여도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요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뜰 문을 위하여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짠 스무 규빗의 휘장이 있게 할지니 그 기둥이 넷이요 받침이 넷이며 뜰 주위 모든 기둥의 기-, 가름대와 갈고리는 은이요 그 받침은 놋이며 뜰의 길이는 백 규빗이요 너비는 쉰 규빗이요 세마포 휘장의 높이는 다섯 규빗이요 그 받침은 놋이며 성막에서 쓰는 모든 기구와 그 말뚝과 뜰의 포장 말뚝을 다 놋으로 할지니라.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람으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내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회막 안 증거궤 앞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니라. 아멘. 우리는 지난 금요일 성막 안팎에 배치될 여러 제의 기구들 중에 번제단에 대해 함께 읽었습니다. 희생제물을 잡아 불태워 그 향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곳이 바로 번제단이었습니다. 번제단의 틀은 조각목으로 만든 다음 겉면에 청동을 부어 덧입혔습니다. 언약궤 떡상처럼 번제단도 네 모서리에 달린 고리에 장대를 끼워 넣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이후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까지 그들은 계속해서 어디론가 이동해야만 했기 때문이었지요. 한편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칠 장 구에서 십구 절까지는 성막뜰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십, 그리고 이십일 절은 등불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에 대한 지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성막뜰에 대한 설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막뜰이란 성막 마당이라고 불러도 되겠습니다. 오늘만큼은 좀 그림을 보여드리며 설명드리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구입한 책에서 나온 사진을 보여드리면 제일 좋겠습니다만 유튜브 상에서 이 저작권 문제를 엄격히 따지고 있어서 그래서 제가 간략하게 컴퓨터로 그린 그림을 가지고서 오늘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림 서쪽 편 안쪽에 위치한 텐트가 성막입니다. 성막 가운데 휘장을 중심으로 왼쪽 공간이 지성소이고요. 여기에는 언약궤가 있습니다. 휘장 오른편 공간은 성소라고 하여서 분향단, 등잔대, 떡상이 놓여져 있습니다. 지성소와 성소 사이에 이 휘장이 있는 것처럼 성막 입구에도 휘장이 걸려져 있습니다. 재료 색상은 둘 다 똑같은데 차이점은 성막 입구에 걸린 휘장에는 수가 새겨지지 않았다란 점입니다. 이 성소를 울타리가 사방으로 감싸고 있습니다. 울타리로 인해 생겨난 안쪽 공간이 바로 성막뜰입니다. 오늘 말씀 구에서 십일 절에 의하면 북쪽 그리고 남쪽의 울타리 길이가 모두 백 규빗입니다. 우리의 익숙한 단위로는 약 사십오 미터입니다.
참고로 높이는 십팔 절에 따르면 오 규빗입니다. 약 이 점 이오 미터입니다. 저 같은 사람은 이렇게 까치발을 들여도 이 성막 안을 들여다볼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경계를 구분하는 기능을 가진 기둥으로 인해 생겨난 뜰에는 맨 왼쪽 서쪽 성막을 시작으로 뜰 중앙에 무엇이 있습니까? 예, 물두멍이, 그리고 뜰 동쪽에는 제물을 태우는 번제단, 그리고 성막 입구가 차례대로 배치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뜰 남쪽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남쪽에는 사십오 미터의 청동으로 만들어진 기둥 스무 개를 받침대 스무 개 위에 박아놓습니다. 한 받침대당 한 기둥, 이렇게 조합이 되어 있는 것이죠. 기둥 위에는 또 은으로 만든 고리와 가름대가 있습니다. 여기 기둥 스무 개의 고운 베실로 짠 휘장을 들여놓는 겁니다. 북쪽도 남쪽과 똑같은 길이와 개수 방법으로 청동 기둥을 세우고 거기에 고운 베실로 짠 휘장을 드리웁니다. 이번에는 성막이 위치한 서쪽 편을 한번 보실까요? 서쪽은 폭이 오십 규빗, 즉 이십이 점 오 미터입니다. 북과 남쪽은 기둥이 총 몇 개였지요? 예, 스무 개였습니다. 그런데 서쪽에는 받침대 열 개 위에 청동 기둥 열 개를 세웁니다. 맞은편 동쪽도 서쪽처럼 기둥 열 개를 세웁니다. 그런데 동쪽이 서쪽과 다른 점은 이 동쪽에 성막으로 들어올 수 있는 입구가 있다는 점입니다. 청동 기둥과 받침대는 성막뜰 입구 문을 중심으로 왼편, 오른편 각각 세 개씩이 세워집니다. 입구 왼편과 오른편에는 길이 십오 규빗의 흰색 휘장을 각각 걸어놓습니다. 반면 뜰로 들어가는 입구 쪽의 폭은 이십 규빗입니다. 그림에서처럼 성막 입구 뜰 기둥에 걸린 휘장은 좌우 평범한 흰색 휘장과는 다릅니다. 오늘 말씀 십육 절에 따르면요, 길이는 이십 규빗이고요, 청색, 자색, 홍색, 고운 베실로 짠 것으로 그 위에 수가 놓여져 있는 휘장이 성막뜰 입구에 걸려져 있습니다.
마치 성막 안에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던 그 고운 베실로 짠, 그리고 수를 놓았던 휘장처럼 이 성막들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그 휘장도 마찬가지로 고운 베실로 짠, 그리고 수를 놓은 것으로 이렇게 걸려놓게 되어 있습니다. 받침대 넷 위에 세워진 기둥 네 개 위에 수놓아진 휘장이 걸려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그림에는 표시되어 있지 않지만 경계 기둥 바깥쪽에는 말뚝이 이렇게 촘촘히 박혀져 있습니다. 이 말뚝들은 경계 기둥들을 줄로 잡아당기고 있습니다. 넘어지지 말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성막도 바깥쪽에 이렇게 촘촘히 박혀진 말뚝으로 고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십구 절에 따르면 여기 성막이나 성막 울타리를 지탱하는 말뚝들은 모두 청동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우리가 읽은 구에서 십구 절까지 나온 성막들에 대한 하나님의 지시사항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마지막으로 이십에서 이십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우리는 며칠 전에 성막 안 공간 중에서 성소에, 지성소가 아닌 성소에 배치될 여러 기구들 중 등잔대에 대한 설명을 본 적이 있습니다. 등잔대는 순금으로 만들어집니다. 이름처럼 등잔대 용도는 밝은 빛으로서 성소 안을 밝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캄캄한 곳을 밝히고자 할 때 초를 사다가 초심지에 불을 붙이거나 아니면 전기램프를 사용하기도 하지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소 안을 해진 무렵부터 해뜬 직후까지 밝게 비추기 위한 등불에다가 깨끗한 기름을 늘 곁에 준비해 놓을 것을 지시하셨습니다. 특별히 아론과 같은 대제사장에게 그 일을 맡기셨습니다. 그 기름은 감람나무, 즉 올리브나무에서 짜낸 것으로만 만들어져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성막들과 또 등잔대에 사용되는 그 기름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았습니다. 여기에 담긴 또 뜻과 또 이 적용들은 또 한번 출애굽기 후반부에 또 나올 것이니 그때 다시 한번 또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수요일에는 제사장, 제사장 의복 규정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침 우리 함께 기도드리기 원합니다. 먼저는 우리 성도님들과 가족들 중에 하나님의 고쳐주심과 일으켜 세워주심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시간 우리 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십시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몸과 마음이 아파하며 경제적으로 힘든 이들이 어서 속히 나음을 얻게 하여 주소서. 내일에 대한 소망과 희망을 다시 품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애쓰고 수고하며 또 열심히 섬기는 또 정부 지자체 모든 공무원들과 또 눈에 보이는 곳 보이지 않는 곳에 섬기는 이들, 특별히 의료진들 가운데 지치지 않는 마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지고 나온 간절한 기도 제목 하나님께 아뢰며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